드디어 터졌다. 한화 플로리얼의 폭발. 2안타 2타점 맹타. 폰세는 156km 강속구로 9K 완벽투. 두산 꺾고 기적의 역전승. 한화의 기다림은 헛되지 않았다. 시즌 초반 침묵했던 외국인 타자 에스테반 플로리얼이 마침내 터졌다. 그리고 팀의 에이스 코디 폰세는 시속 156km의 강속구로 두산 타선을 제압하며 팬들에게 확실한 믿음을 안겼다. 한화는 4월 9일 잠실에서 열린 두산과의 경기에서 5에서 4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며 침체됐던 분위기를 완전히 뒤집었다. 이날 승리는 단순한 1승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연패의 그림자가 드리워졌던 한화는 믿고 기다린 두 외국인 선수의 동시 폭발로 시즌 반등의 가능성을 보여줬고 선수단 전체에 새로운 에너지를 불어넣었다. 기다렸던 이름, 플로리얼이 응답하다. 플로리얼은 이날 3타수 2안타 2볼넷 2타점으로 타선을 완벽히 이끌었다. 특히 5회 초 터진 2타점 3루타는 경기를 순식간에 뒤집는 결정적인 한방이었다. 시즌 초반 플로리얼은 기대 이하의 성적에 팬들의 우려를 샀다. 빠른 발과 장타력을 겸비한 외야수라는 기대와 달리 연속된 삼진과 무기력한 타격이 이어졌기 때문이다. 그러나 이날 경기에서는 완전히 달랐다. 스트라이크 존을 정확히 읽으며 침착하게 볼넷을 골라냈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힘있게 배트를 돌려 팀을 구해냈다. 플로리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내가 어떤 선수인지 증명하고 싶었다. 팬들과 팀에 항상 미안했는데 오늘은 그 마음을 조금은 덜 수 있을 것 같다. 며 눈시울을 붉혔다. 에이스는 흔들리지 않는다. 폰세, 156km 강속구로 9K쇼. 에이스 폰세도 자신의 가치를 유감없이 증명했다. 이날 경기에서 폰세는 6이닝 4실점, 3자책, 9탈삼진이라는 눈부신 투구로 시즌 2승째를 챙겼다. 최고 구속 시속 156km의 강속구에 변화구 제구까지 더해져 두산 타자들은 속수무책이었다. 특히 4회 말 연속 안타와 실책으로 무사 1, 2루 위기를 맞았을 때 폰세는 슬라이더와 포심 패스트볼을 적절히 섞으며 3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돌려세웠다. 이 장면은 경기 흐름을 다시 한화 쪽으로 끌고 오는데 결정적인 장면이었다. 그는 컨디션이 좋았고 팀이 이기고 싶다는 의지가 느껴져서 더 집중할 수 있었다. 타자들이 점수를 뽑아준 덕분에 힘이 났다. 고 말했다. 치열했던 잠실 대첩. 기회는 집중력 있는 팀에게 온다. 경기 초반은 두산의 흐름이었다. 2회 말 박계범의 2루타로 동점을 만든 뒤 3회에는 양의지와 양석환의 적시타로 3에서 1로 앞서 나갔다. 한화로서는 또 한 번 무너지는 분위기였다. 하지만 5회 초 분위기는 완전히 반전됐다. 플로리얼이 우익선상 깊숙이 꽂는 2타점 3루타로 3에서 3동점을 만든 뒤 문현빈이 기습 번트 안타로 역전에 성공했다. 곧이어 두산이 양의지의 타점으로 4에서 4를 만들었지만 6회 초 최재훈의 희생플라이로 다시 리드를 잡은 한화는 끝까지 그 리드를 지켰다. 특히 6회 이후 이어진 박상원, 한승혁, 김서현의 불펜 릴레이는 한화 팬들에게 큰 안도감을 안겼다. 이들은 각각 1이닝씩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며 완벽한 승리를 완성했다. 기다려온 반등, 분위기 바뀌는 한화. 이번 승리는 단순한 경기 이상의 가치가 있다. 무엇보다 팀의 핵심인 플로리얼과 채은성이 살아났다는 점이 고무적이다. 채은성 역시 2루타 포함 2안타로 중심타선에서 존재감을 보였다. 여기에 계속해서 좋은 타격감을 보이는 노시환과 빠른 발로 교란을 일으키는 문현빈까지 조화를 이루고 있다. 한화는 개막 이후 긴 침체를 겪었지만 이날 경기를 계기로 공격과 수비, 마운드의 중심축들이 살아나기 시작했다는 평가다. 한화, 이제부터 시작이다. 경기 후 김 감독은 플로랄과 폰세는 우리가 기대했던 경기력을 보여줬다. 선수들 모두가 집중력을 잃지 않고 포기하지 않은 덕분에 값진 승리를 거둘 수 있었다. 고 소감을 밝혔다. 팬들 사이에서도 드디어 플로리얼이 살아났다. 이제부터가 진짜 시즌 시작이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SNS에는 오늘 한화는 달랐다. 우리가 기다리던 외국인 듀오 라는 찬사가 쏟아지고 있다. 앞으로의 일정도 만만치 않지만 이날 승리를 통해 한화는 확실한 전환점을 마련했다. 부진하던 분위기에서 한 경기로 반전하는 건 쉽지 않지만 팀이 하나로 뭉쳤을 때 가능한 일이라는 걸 증명했다. 한화 이글스 팬들의 폰세와 플로리얼에 대한 반응과 응원 메시지, 플로리얼의 부활에 대한 팬들의 환호. 드디어 플로리얼이 터졌다. 이게 우리가 기다리던 모습이야. 3타수 2안타 2볼넷 2타점. 그것도 결정적인 순간에 3루타로 팀을 살리다니. 역시 믿고 기다린 보람이 있었어요. 앞으로도 이런 모습 계속 보여주세요. 플로리얼 선수, 시즌 초반 부진했을 때도 우리는 항상 응원했어요. 당신의 능력을 알고 있었거든요. 오늘 2타점 3루타는 정말 짜릿했습니다. 이제 진짜 플로리얼의 시대가 시작되는 거겠죠? 한화 이글스 화이팅! 처음엔 걱정했어요. 연속 삼진에 무기력한 타격이라니. 하지만 오늘은 완전히 다른 선수였어요. 스트라이크 존 판단도 좋고 결정적인 순간에 터지는 모습이 진짜 외국인 타자다운 모습이었습니다. 플로리얼 선수, 당신의 진가를 보여줘서 고마워요. 인터뷰에서 눈시울 붉히는 모습을 보니 더 응원하고 싶어졌어요.
그동안 얼마나 부담감이 컸을까. 이제 그 부담감 다 내려놓고 자신있게 경기하세요. 우리 한화 팬들은 항상 당신 편이에요. 폰세의 강속구 투구에 감탄하는 팬들. 폰세 선수의 156km 강속구는 정말 압권이었습니다. 9개의 탈삼진을 잡아내는 모습을 보니 진정한 에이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4회 위기 상황에서 연속 삼진으로 이닝을 마무리하는 모습은 두 번 세 번 돌려봐도 질리지 않네요. 폰세 선수, 당신은 우리 한화의 자랑입니다. 최고 구속 156km의 변화구 제구까지 완벽했어요. 두산 타자들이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모습이 정말 짜릿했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한화의 에이스로서 많은 승리를 이끌어주세요. 정말 든든한 에이스가 생겼네요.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오히려 더 집중하는 모습이 프로페셔널한 투수의 모습이었습니다. 폰세 선수 덕분에 우리 한화의 마운드가 한층 강해졌어요. 시즌 2승째를 축하합니다. 그것도 난적 두산을 상대로 거둔 승리라 더욱 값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좋은 투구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언제나 폰세 선수를 응원할게요. 한화의 역전승에 환호하는 팬들. 이런 역전승은 정말 오랜만인 것 같아요. 5에서 4 승리가 단순한 1승이 아닌 시즌의 흐름을 바꾸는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특히 외국인 선수들이 동시에 활약한 점이 정말 고무적이었어요. 오늘 경기는 진짜 살 떨렸습니다. 뒤지고 있다가 역전하고 또 동점되고 다시 역전하고 롤러코스터 같은 경기였지만 결국 이긴 우리 한화. 이런 승리가 팀에 얼마나 큰 자신감을 줄지 기대됩니다. 3연패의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지만 오늘 경기로 완전히 분위기가 바뀌었어요. 플로리얼의 3루타, 문현빈의 기습 번트, 최재훈의 희생플라이까지 모든 순간이 명장면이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사랑하는 한화 이글스예요. 마지막 9회 김서현의 세이브까지 완벽했습니다. 박상원, 한승혁, 김서현으로 이어지는 불펜 릴레이가 이렇게 안정적이라니. 오늘은 정말 모든 게 완벽했어요. 한화 이글스 최고.